제3회 통리원장배 파크골프대회에서 대전교구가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총금강회는 9월 26일 경주 산내수련원 파크골프장에서 제3회 통리원장배 파크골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대구, 부산, 대전, 경주, 포항, 전라, 경북교구 등 전국 8개 교구 스승과 신교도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심신을 단련하고 소통과 화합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대회는 산내수련원 심수전에서 열린 개회식을 시작으로 각각 다른 교구 선수 4인이 한 팀으로 총 20개 팀이 경기를 치렀습니다. 경기 결과 단체전 우승은 대전교구, 준우승은 경북교구가 차지했으며 개인전 1위는 대전교구 안상동 각자, 대구교구 백정월 보살, 2위는 대전교구 자명각자, 경주교구 진여정 보살, 3위는 경주교구 인당각자, 경북교구 정행수 보살, 4위는 부산교구 현우각자, 대구교구 선정수 보살, 5위는 경북교구 건명각자, 포항교구 인하신 보살에게 돌아갔습니다. 이와 함께 홀인원을 기록한 안상동 각자에게 특별상이 수여됐으며 번외 경기로 열린 스승파크 골프 대회 1위는 낙산시민당 주교 대경정사와 법상시민당 주교 승진의 전수가 차지했습니다. 대회에 앞서 총금강회장 정명각자는 인사말을 통해 오늘 열리는 파크골프가 하나의 스포츠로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스승과 신교도의 화합과 소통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격려사에서 3년째 맞이하는 파크골프 대회 열기가 매년 뜨거워지고 있는 것을 느낀다면서 이러한 열기를 바탕으로 교화와 포교로 연결해 나갈 수 있도록 모두 함께 정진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